오늘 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사실은 뭐 전편인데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시편 구십일 편을 오늘 본문으로 잡았는데, 시편 구십일 편이 그, 어, 어, 시편 가운데서 네 번째 권, 구십 편부터 시작되는 네 번째 권의 두 번째 시입니다. 어, 유대인들은 모세가 오경을 남겼듯이 다윗도 다섯 권의 시편을 남겼다라고 생각하고 백오십 편의 시를 다섯 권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그 가운데 네 번째 권이 구십 편부터 시작이 되는데, 여러분 혹시 성경책에 구십 편은 제목이 붙어 있는 성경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되어 있을 것이고, 구십이 편은 안식일의 찬송시라는 제목이 또 붙어 있는, 있을 것입니다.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구십일 편은 제목이 없습니다. 표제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구십일 편이 어디서 나왔으며 어떤 배경에서 기록되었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것은 구십 편과 짝을 이루는 시다 라고 보기도 하고, 아니 구십이 편과 같은 주제를 말하는 시다 라고 보기도 합니다. 구십 편은 모세가 지어서 너무나 이제 선명한데 구십일 편 좀 그렇습니다. 통상적으로 내용만 가지고 보았을 때 구십일 편은 아마 성전에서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노래를 불렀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왜냐하면 내용으로 보았을 때. 그런데 이 구십일 편이 굉장히 해석하기 어려운 것이 이 한 편의 시 안에 말하는 화자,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세 사람이 나옵니다. 나라고 말하는 이 절에 나는 여호와를 송축하며 나라고 불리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시다 하리니라고 말해서 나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근데 구 절에 보시면 이제 이것을 네가 말했다고 말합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고 지존자를 내 거처로 삼았으므로, 이 절에 말한 것을 가지고 너라고 표현하는 화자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봉독했던 십사 절 가시면 하나님이 이르시되라고 해서 하나님께서도 지금 노래에 관여하고 계십니다.
한 편의 시 안에 나라고 불리는 어떤 노래 부르는 사람이 하나 있고, 다음에 그를 너라고 부르는 노래 부르는 사람이 또 하나 있고, 그리고 하나님도 노래를 부르시니까 꽤 복잡한 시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나, 너, 하나님 이렇게 구분하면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다른 방면으로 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일 절을 통해서 보는 것입니다. 일 절을 통해서. 일 절은 나도 없고 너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절부터는 내가 너에게 말하고, 구 절부터는 네가 나에게 말하고, 십사 절부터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일 절은 누가 누구에게 말하는지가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한글 성경으로 보시면 일 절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라고 이렇게 이제 번역이 돼 있어서 우리가 아, 이 전체 시 시편 구십일 편에 해당되는 대상이 되는 자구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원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을 이제 직역하기 전에 먼저 구십일 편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라면 하나의 대상을 지금 말하고 있겠죠. 거주하며 살고 있는 자라고 이렇게 보이는데, 그런데 통상 히브리 시는 평행법이라고 해서 문장이 두 개든 세 개든 하나로 뭉칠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쉽게 구십일 편 일 절도 아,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나 전능자의 그늘 안에 사는 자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지, 하나님 믿는 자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조금 그렇게 보기에는 문제가 되는, 문제가 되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거주함에 해당되는 것과 사는에 해당되는 단어 때문입니다. 거주한다는 말은 진짜로 집 짓고 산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으로 오히려 번역한 이 단어는 집 짓고 산다는 단어가 아니라 어디 여행 가서 유숙한다라는 단어입니다. 잠시 머문다는 단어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단어를 그대로 반영해버리면 이게 조금 뜻이 달라지게 됩니다. 앞에는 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집 짓고 사는 자요. 뒤에는 전능자의 그늘 안에 잠깐 머무는 자요. 이렇게 되니까 둘이 맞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시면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는데, 피난처나 요새는 전부 다, 다 고대 근동 개념에서 집 짓고 사는 장소는 아닙니다. 평상시에는 성 밖에서 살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피하여 들어가는 곳이 피난처와 요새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일 절이 과연 평행법으로 그냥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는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닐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런 추측을 더 확실하게 만드는 근거가 일 절 안에 있는데, 오늘 조금 일 절 문법적인 내용이 많아 죄송합니다. 일 절에 지존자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거주한다라는 단어는 분사로 기록이 됐으니까 거주하고 있는 될 것이고, 다음에 사는 자여라고 한 이 부분은 오히려 그냥 미완료니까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유숙하게 될 것이다 라고 번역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절의 내용을 직역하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있는 자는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유숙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조금 내용이 다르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살고 있는 사람은 문제가 생겼을 때 전능자의 그늘 아래로 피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네. 시편 구십일 편을 어떤 관점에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시편 구십일 편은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복으로 방금 전에 이제 한글 성경 그대로 기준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하나님의 백성, 이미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살고 있는 자들이 받아 누리는 복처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원어대로 그대로 직역을 해버리면 이것은 하나님의 그늘 안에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한 노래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제 제목이 평상시 신앙으로 비상시 하나님을 누립니다. 저 제목 바로 이해되시죠? 그죠? 평상시 하나님의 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살아가는 자가 비상시의 전능자의 그늘 안으로 피할 수 있게 된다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보면 뭐, 뭐 어떻게 하는 자가 뭐, 뭐 어떻게 할 것이다. 즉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조건이 형성이 되게 됩니다. 조건. 실제로 시편 구십일 편은 언약적 조건을 담고 있는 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언약적 조건. 왜 언약적 조건, 언약적 복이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받아 누릴 수 있는 복이기 때문에 언약적 복이라고 말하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언약적 복이라고 말합니다. 두 가지를 이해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자체로 나는 이제 이 언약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가능권 안에 들어왔습니다. 가능권 안에. 그렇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적으로 이 언약의 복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자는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는 이제 이 조건을 갖추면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의 지존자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다 라고 했으니까, 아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문제가 생겼을 때 전능자의 그늘 안으로 내가 피하게 될 것이다 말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피할 수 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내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다 백성이니까, 우리는 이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하고 있는 자들이니까, 그러니까 은밀한 곳이라 자신을 보호니까 하나님의 보호 안에 살아가고 있는 자니까 어떻게 하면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요새로 들어갈 수 있을까?
상당히 근동의 개념입니다. 근동의 개념인데, 근동의 개념 보면 진짜 성은 크게 못 지으니까 성은 조그맣게 짓고, 다음 밭에 논도 있고, 바, 아, 보통 밭, 밭이 또 있고 과수원도 있으니까 밭에서 평상시 생활하고 양도 치고 다 하다가 어디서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면 재빨리 사람들이 다 성 안으로 들어가고 성문을 닫아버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은 이미 그 나라, 그 왕이 다스리는 영토 안의 백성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그 보호 안에 살아가는 백성인데, 평상시는 그래도 성 밖에 우리처럼 세상에서 살아가고 하잖아요. 성 밖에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에서 우리 목숨을 건질 수 있도록 피하는 곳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자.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가가 나오는데, 실제로 시편 이 구십일 편이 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십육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십육 절 가운데서 열 절이 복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무슨 복을 받을 것이다, 어떻게 할 것이다, 어떻게 받을 것이다. 여섯 개 절이 어떻게 하면이라는 조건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 되었으니까, 불신자들은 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백성 되었으니까 하나님의 백성 된 자가 어떻게 하면 문제를 만났을 때 하나님 안으로 피해서 하나님 그 특별히 이곳을 전능자라고 표현하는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분 밑으로 들어가서 숨을 수 있는가, 이 내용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이제 내용이 많은데, 뭐 우리 다 이제 하나님 백성 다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 다 믿고 있으니까 뭐 우리 다 그렇지 않겠냐고 생각했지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이 세 명의 화자 가운데서 오늘 본문 십사 절부터 십육 절 제가 봉독했잖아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의 기준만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독했으니까 내용은 다시 안 읽어도 되겠죠. 그런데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너희가 나를, 그가 나를 어떻게 한즉 내가 어떻게 할 것이다 라는 것이 반복이 되는데, 이것도 곰곰이 따져보면 그가 내게 어떻게 하는 것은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즉, 다음에 그가 내 이름을 안즉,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라고 세 개가 조건으로 나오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시는 것은 일곱 가지로 나옵니다. 일부러 숫자를 삼과 칠로 맞춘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일곱 가지로 나오는데 건지리라, 높이리라, 응답하리라, 건지고 나오는데 이 앞에 건지리라와 다른 단어입니다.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장수하게 함으로 구원을 보이리라. 이렇게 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행해야 될 언약의 조건, 계약서사에서 갑과 을이 있는데 갑의 의무가 세 가지로 나오는데 을의 의무는 일곱 가지로 나옵니다. 굉장히 불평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언약은 항상 불평등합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큼 내가 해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다 못 해드릴 것입니다.
예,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나는 하나님께 세 가지를 해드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일곱 가지 해주시는데 내가 하나님께 해드리는 것이 특징이 있습니다. 특징이. 지금 내가 문제를 만났잖아요. 문제를 만났는데 내가 하나님께 해드려야 되는 것이 내 문제와 관련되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세 가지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렇게 됐으니까 내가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내가 어떻게 컨택하고 내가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곱 가지 보면 내가 어떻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주로 내 문제나 내 환경에 대해서 나옵니다. 나를 건지고 구원하고 장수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이렇게 해서 실제로 그 문제를 핸들링 하시는 분 하나님으로 나오십니다. 그렇죠? 아니, 전쟁이 났어. 적이 침입해 들어왔습니다. 내가 어떻게 싸웁니까? <laughs> 나는 일단 짐 싸서 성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적군을 싸우는 건 왕이 할 몫이잖아요. 왕과 왕의 군대가 할 몫이잖아요. 그것이 시편 구십일 편에 그대로 반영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내가 왕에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비상시에 내가 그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없는가가 결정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평상시 내가 왕을 찬양하고 평상시 내가 뭐 예를 들어 왕에게 세금 잘 바치고 그러니까 왕과의 관계가 좋으면은 비상시에 저 성문으로 들어갈래요 했을 때 넌 안 돼, 들어오지 마 이렇게 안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구십일 편은 지극히 근동의 그 전쟁 나, 나타나는 그 장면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배경을 우리는 잘 모릅니다. 우리는 전쟁도 잘 모르고 또 우리는 이제 치안이 좋은 나라니까 잘 모르는데 그 당시에 시편 구십일 편을 읽었던 사람들은 바로 마음으로 와 닿았을 것입니다. 와, 바로 이런 상황, 이런 문제구나. 그럼 내가 평상시에 어떻게 잘해야지 비상시에 내가 저 성 안으로 들어갈 수 있을까? 평상시에 내가 어떻게 잘해야지 비상시에 전능자의 도우심을 내가 받아 누릴 수 있을까? 방금 전에 말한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조금 자세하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가 나를 사랑한 즉이라는 것입니다. 직역하면 그의 사랑이 나에게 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의 사랑이 나에게 있다는 말, 그가 사랑하는 대상이 나라는 그런 말인데 여기에 사랑이라는 단어를 좀 집중해야 되는데 원래 히브리에서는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하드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를 쓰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단어를 씁니다. 이 본문에 사용된 단어는 성경 전체에 여덟 번밖에 나오지 않는 단어, 좀 드물게 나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 다른, 다른 의도를 가지고 썼다라는 말이잖아요. 이 단어는 일반적으로 사랑한다라기보다는 조금 더 강한 단어입니다. 강한 단어. 그러니까 굳이 여기에 이런 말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뜻을 이제 지금 달라붙는다는 말입니다.
네, 우리가 사랑을 좀 강하게 하면 집착되잖아요. 그죠? 달라붙는다. 고리를 걸어서 연결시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저 사람에게 탁 뭔가 걸어서 뭐 우리 뭐라 말하면 걸렸다, 낚였다 이런 말, 딱 낚였다 그런 말입니다. 그런 말. 그러니까 여기서 그 단어를 써. 그가 나를 낚았다? <laughs> 정확하게 이렇게 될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가 내게 달라붙었다 라는 이런 표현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께 달라붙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다 고백하시잖아요. 말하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말하는 것은 달라붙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달라붙었기 때문에 내 삶의 변화가 안 생길 수가 없습니다. 예. 내가 누군가 달라붙잖아요. 그 사람 갈 때 가야 됩니다. 그 사람 설 때 서야 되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 따로 나 혼자 따로 이렇게 삶을 살아간다면 이것은 오늘 본문 가운데 말하는 대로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뭔가 내가 내 눈에 하나님이 들고 내 눈에 하나님이 보이고 뭔가 이렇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공존해야 되는데, 내 시야에 하나님이 공존해야 되는데, 내 시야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전혀 하나님 모르고 나 혼자서 잘 살아가다가 주일 돼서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보이고 이렇게 하면 이 단어 해당되지 않습니다.
아멘.
네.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보다 한 차원 더 진한, 한 차원 더 강한 그런 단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기에 매일 성경을 봐서 하나님을 찾고 매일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려고 하고 하나님 사랑하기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 원하시는 일을 하고 이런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사랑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는데 그가 내 이름을 안즉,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의 앎이 내 이름 안에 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는 암도 생각해야 되는데 앎이라는 이 단어가 야닥라는 단어거든요. 이 단어가 정말 재미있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지식을 가진다는 말 아닙니다. 이 단어는 단어만 가지고 연구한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워낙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단어는 지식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안다고 이렇게 쉽게 말하는데, 인격적으로 안다는 것은 내가 대상에 대해서 배우게 되고 내가 그 대상을 신뢰하게 되고 내가 그 대상을 교제하게 되고, 다 뜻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이, 이 단어의 이제 배경이 이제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냥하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 아들이 사냥하는 방법을 배운다. 뭐 이런 데서 기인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아버지가 아들에게 사냥을 할 때는 이런 도구를 쓰고 어떻게 해야 된다고 일러주겠죠. 사전에 정보를. 그리고 자, 나가자 라고 해서 아들이 활을 당길 때 아니 아니 이렇게 당겨 이렇게 해서 아들이 활을 당기고 사냥하게 하고 자, 자 네가 해봐 라고 해서 하게 하고 이 전체 과정을 다 포함해서 이 단어를 씁니다.
굉장히 포괄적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는데 단순하게 성경에 나와 있는 지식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몰랐던 것을 내가 배우고 그것을 내가 믿고 신뢰하고 그리고 그것과 그것에 반영해서 살아가는 것, 그렇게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포함된다. 근데 재밌는 것은 그가 나를 안즉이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내 이름을 안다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이름은 인격의 대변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그냥 나를 안다고 해도 됩니다. 되는데 왜 앞에서 나를 사랑한 즉에 내 이름을 사랑한 즉하고 여기 아는 것이 더 나를 안 즉에 더, 더 적합하거든요. 그런데 왜 본문에서는 사랑하는 그 집착의 대상에 나를 놓고 아는 것의 대상에 이름을 넣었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간구는 또 내게 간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왜 이곳에만 이름을 썼을까라는 것을 또 곰곰이 연구를 안 해봤겠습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해본 결과 여러 복잡한 것을 다 내려놓고 결론만 딱 말씀드리면, 아, 이 안다는 것이 한 다리를 거친다는 말이 아닐까. 실제로 하나님을 바로 앞에 두고 하나님과 보, 보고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말씀을 통해 이렇게 조금 하나님보다는 하나 앞에 있는 방어막 하나 혹은 이런 거 하나 둔 것이 아닐까라고 추측합니다. 내 눈에 직접 하나님 보이지 않지. 우리 그렇게 말해서 하나님 보이라고 말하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경험하고 확신하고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한 것이 아닐까. 아, 물론, 물론 그냥 하나님이라 해도 상관없습니다만은, 만은 굳이 적용을 해본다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자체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또 다르게 말하면 신약적으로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교회에서 교인들과 교제하고 교인들과 서로 신뢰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닐까.
아멘.
네. 내가 하나님을 보지 못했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아니, 하나님 굳이 보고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교회를 통해서 얼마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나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간, 그가 직역하면 그가 나를 부를 것이다 라는 것인데, 이 부분에서 일단은 그, 어, 생각해야 될 것은 앞에 두 가지 있죠. 사랑한즉, 내 이름을 안즉. 예, 이것하고 간구하리니가 문법적 형태가 다릅니다. 두 개는 완료고 하나는 미완료입니다. 이 말 뭐냐면 두 개는 이미 굳이 말하면 과거입니다. 예. 이때까지 사랑했고 이때까지 알아왔고 지금부터 기도하고 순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 번째는 평상시 우리가 문제를 가, 아, 평상시 하나님과 어떤 교제 관계를 가지다가 이제 비상시에 들어가는 실제적인 교훈이죠. 그죠? 그렇게 일, 이 번 했다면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라라는 것입니다. 근데 기도하라는 단어가 실제로 간구하다라는 단어도 있고 기도하라는 단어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 단어 안 씁니다. 어떤 단어 쓰냐면 부르다라는 단어. 고함치다, 부르다. 진짜 딱 전쟁 나서 성문 앞에서 성 안에 들여보내달라고 외치는 딱 그 단어 씁니다. 그냥 부르다, 외치다. 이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도 그래 뜻은 알아야죠. 그냥 부르다, 호출하다, 소환하다 뭐 뜻이 다양한데 기본적으로 이 단어는 가까워진다, 거리가 가까워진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리가 가까워진다. 그러니까 평상시 내가 내 삶에 살면서 하나님 생각하면서 하나님 배우면서 살다가도 정작 문제가 생겼을 때는 내가 하나님과 거리가 더 가까워져야 됩니다. 더 가까워져야. 우리 생각에 평상시 하나님과 잘 지내다가 문제 생기면 더 멀어지잖아요. 일단 문제가 급해 보이니까 급한 일 해결하고 오겠다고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순서가 틀렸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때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우심 받고 하지 않으면 그때도 주님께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데 이것이 미완료니까 계속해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계속해서 간구하고 뭐 계속해서 가까워지고 이렇게 계속적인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요소들을 가지게 될 때, 가지게 될 때 그 신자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수식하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앞에 지존자라는 말은 가장 높으신 분이라는 말입니다. 예, 가장 높다, 강력하다, 왕의 이미지거든요. 가장 높으신, 가장 높은 왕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강력하신 분의 도우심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된다고 내 머릿속에서 아, 나 하나님 사랑한다고, 나 하나님 잘 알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이단들이 신자들을 공격합니까? 신자들은 자기가 잘 안다고 자만하기 때문에 공격하는 것입니다. 아예 불신자들은 처음부터 성경 얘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모르는데 어려운데 신자들을 다 얘기하면 성경 알고 있다고, 구원 알고 있고 하나님 알고 있다고 말하니까 네가 잘 모르는 부분을 딱 공격했을 때 우리 너무 쉽게 무너지거든요. 그래서 이단들이 신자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내 머릿속으로 알고 있는 조금의 지식, 그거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저도 애 키웠고 어린이집 보냈지만 여러분 거기서 중국어 몇 마디 배우고 영어 몇 마디 배운다고 얘가 이제 몇 개 국어를 하고 다 그런 시절 다 보내셨죠, 그죠? 예, 다 몇 개 국어, 무슨 몇 개 국어입니까? 단어 몇 개 암기한 것 가지고 하나도 내용 모르는데 혹 우리의 신앙이 이럴 수도 있습니다. 이럴 수도 있습니다.
정말 몇 마디 알고 있는 것, 몇 개 알고 있는 작은 지식 가지고 내가 진짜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예. 평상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사랑한다는 찬양 몇 절 부르고 나서 하나님 사랑한다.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경험하고 싶다면 평상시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함께 있는지 이거 체크해보자는 거죠. 예. 내가, 내가 일어나고 내가 뭔가 지, 지, 직장을 가고 내가 사람 만나갈 때 그 자리에 하나님 함께 하시는지 아예 다 까먹고 있다가 그냥 내 혼자 내 혼자 하다가 주일 내가 예배 때 올 때 그때 와서 어이구 하나님 일주일 잘 계셨습니까? 그때 하나님 만나고 이래 안 된다는 것입니다. 평상시 내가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을 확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교제하는 이런 삶이 있는지 없는지. 자, 이 두 가지가 평상시의 조건입니다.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면, 있다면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우리가 요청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제게 좀 오세요. 이 문제 좀 오세요. 와주세요. 라고 요청할 것이고, 그렇게 요청하면 하나님의 전능하심 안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문제는 하나님께 처리하십니다. 예. 많은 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생각을 안 하면서 기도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나는 그냥 기도하면서 스트레스가 반쯤 해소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그냥 늘어놓으면서 속에 있는 문제를 그냥 꺼집어내 놓으면서 아, 그래도 속 시원하다. 이 정도 가지고 기도를 끝내시면 많은데 하나님 그 정도 받으시려고 그 정도 해결하시려고 기도하라고 하시는 분 아니십니다. 문제의 뿌리를 뽑고 근원을 파헤치고 해결하십니다. 네. 그게 그게 예수 믿는 자들이 세상 살아가면서 누리는 복인데, 누릴 수 있는 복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문제가 있을 때 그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면서 문제는 문제대로 다 만나게 되는 거죠. 아, 지금 비참하잖아요, 그거. 아닌데, 아닌데. 그러니 문제가 없다고 생각되실 때 평상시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하나님을 배워가고 확신하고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시다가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내게 와달라고, 이 문제 도와달라고 요청함으로 우리가 실제로 하나님 믿는 자의 실제적인 복을, 전능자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시편 구십일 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언약의 복의 한 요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것이 언약적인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만이 누릴 수 있는 복이라는 것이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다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조항을 갖추었을 때 누리는 복이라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문제가 생겼을 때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어려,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으니 내가 고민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고 차라리 그때에 우리의 요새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 피하여 숨어 들어감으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만드는 방법이 신자에게는 있다는 것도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 방법을 쓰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어야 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삶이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니 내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어디 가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배워가며 또 더 확신하며 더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 압니다. 하나님, 그것 귀찮다고 내 힘 감당할 수 없는 그 문제를 포기하는, 해결받는 것을 포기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드리는 것보다 주께서 내게 베푸시는 것이 훨씬 많다는 것을 아는 자라면, 믿는 자라면 내가 주 앞에서 내 의무를 감당하는 내 언약의 자리를 지키는 것에 소홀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요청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하나님께 주실 때까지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는 간증이 우리 입에서 다 터져 나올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 언약의 하나님이 되시며 여전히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시며 여전히 우리를 도우기를 원하시는 분이신지 우리가 고백하오니, 내 머리가 나를 착각시킴으로, 나를, 나를 속임으로, 스스로 속임으로 안일하게 있다가 실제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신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 평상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통해 우리의 문제를 해결받는 하나님의 백성, 언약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준비된 예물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즐거이 하나님을 헌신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